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이어 오늘은 미술의 숲 동양미술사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어, 오늘은 바탕화면이 좀 바뀌었죠? 네, 여러분들이 이 이번 우한 폐렴 코로나 때문에 오지 못하는 상황으로 교실에 와본 적이 없을 것 같아서 사진을 찍어서 어, 배경으로 한번 넣어 보았습니다. 장소는 어, 여러분 삼 층이고요. 이렇게 일 반, 이 반, 아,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해서 칠 반까지 어, 나가는데 어, 여러분 오늘 보게 될 피피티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의 교실이 보일 거니까 어, 잘 참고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일 학년 일 반에 우리 출석 좀 불러볼까요? 강건우, 잘 듣고 있나요? 아, 오늘부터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서로 소통하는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수업은 오 교시고요. 여러분 교과서 있죠? 교과서는 중, 아, 참 교과서가 참 없구나. 여러분 그냥 따라오면 되겠습니다. 교과서 없다고. 여러분 수업은 중이 거로 하는데 어, 나중에 필요한 것은 학교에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 이름 기억나나요? 네, 선생님 이름은 오성탁이었죠. 그리고 자기가 일 학년 일 반 교실이에요. 자, 일 학년 일 반 교실에 이렇게 책상 보이시죠? 어, 여러분들을 이 책상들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뭐였죠? 먼저 수업 목표를 보도록 할게요. 어, 동양의 미술품을 알아보고 이를 우리나라 미술의 표현 양식과 비교하여 설명할 수 있다 입니다. 그리고 미술의 숲을 통하여 동양 미술사를 배우는 이유를 알 수 있다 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한국 미술사를 한번 순서대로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강민성, 일 학년 이 반의 강민성 친구, 이게 뭐였죠? 네, 반구대 암각화였죠. 오, 잘 맞춰주었습니다. 다음 이것은 네, 고구려 시대에 만들어졌던 수렵도입니다. 그리고 백제의 서산마애 삼존불 입상이고요. 자, 우리 삼 반에 요건 뭐였죠? 삼 반의 강현우? 네, 천마도죠? 네. 다음 사 반의 곽채환? 네, 본존불 입상입니다. 그래서 발해 고려해서 우리 근현대 미술에 이르기까지 이 이중섭의 신소라는 작품이었죠. 이것은 장군이었고, 이것은 민화, 또 우리 정선의 진경산수가 있습니다. 이분의 성함이 뭐라고요? 네, 이중섭입니다.
네, 아, 짧게 도판 중심으로 복습을 하고 한국 미술사를, 즉 우리나라 미술사 역사를 왜 배운다 했죠? 네, 한국인이기 때문에 배운다 했죠? 자, 그러면 오늘 배우게 될 동양 미술의 역사는 왜 배우게 될까요? 자, 우리 삼 반의 김도현 말해볼까? 왜 배우, 왜 배울까요? 네, 이전의 문제와 이전의 수업과 똑같습니다. 정체성. 동양 미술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나라 미술의 정체성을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동양 미술의 역사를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아, 그리고 이 동양 미술은 어디쯤에 위치할까요? 자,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의 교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이 테이프가 뜯겨지지 않아서 아주 깨끗하죠? 어, 새 책상입니다. 자, 동양미술사, 동양이 어딜쯤일까요? 여기는 일본, 여기는 한국, 여기는 중국, 차이나, 여기는 인도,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이란 등이죠. 그리고 여기는 동남아시아, 뭐 인도네시아, 필리핀, 마닐라, 어, 스리랑카 등입니다. 자, 이 지역에 관련된 미술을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느 나라일까요? 가장 한국적 화풍이 완성된 나라 어디일까요? 동남아? 아닙니다. 한국적이니까 한국이겠죠? 네. 화원 중심의 절파, 문인 중심의 오파 황풍이 형성된 나라. 네, 바로 중국입니다. 우기요가 흥행하여 유럽의 인상주의 작가에 영향을 준 나라가 있습니다. 어딜까요? 조선일까요? 조선은 아까 전에 이거 일 번이, 일 번의 정답이 조선이 되겠습니다. 자, 우키요에는 네, 바로 인도? 아닙니다. 일본입니다. 그리고 간다라 마투라 양식을 융합한 온화하고 우아한 불상을 제작한 나라 어디였을까요? 네, 인도의 굽타 왕조입니다. 그리고 어, 화원 중심의 절파, 문인 중심의 오파풍이 형성된 나라는 중국, 성, 어, 중국의 네, 명나라였습니다. 다음 오 번 인도 중국 문화권 영향 아래 힌두 불교 미술이 발전된 것은 네, 동남아 아, 지역이지요. 아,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첫 번째 우리 중국 미술에 대해서 진행을 할 텐데요. 여러분 첫 번째 보시는 어, 오늘은 도판 중심으로 변천 과정을 볼 거니까 도판 중심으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갑골문이라고 합니다. 갑골문이란 거북이 배딱지와 소의 어깨죽지에 새긴 뼈 글자인데 이것은 거북이 배딱지입니다.
아, 기원전 십팔 세기에서 이십이 세기경 중국 은나라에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이것이 한문의 기초가 됩니다. 다음, 이것은 용봉사년도라는 비단의 먹으로 채색한 춘추전국시대의 작품이고요. 호남성 장사시 초묘에서 발굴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그림이라고 합니다. 다음, 어, 여기 사람 보이시나요? 네, 이것은 진시황릉 병마용 어, 일 호 갱입니다. 테라코타로 만들어졌고요. 테라코타란 흙으로 만든 다음에 구운 것을 말려서 구운 것을 말하죠. 높이가 무려 일 미터 구십일이라고 하니 엄청 높은 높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시기는 진나라 때 만들어졌고요. 또 이 만리장성 음, 또한 이 진나라 때 만들어집니다. 만리장성이 세계에서 가장 큰 성이라고 하죠. 그죠? 어, 길이가 이천칠백 미터가 이천, 아, 칠백, 죄송합니다. 이만 칠천 킬로미터가 넘는다고 합니다. 자, 아주 큰 성을 만든, 어, 이 중국의 진나라. 자, 다음 이 작품은 뭘까요? 자, 우리 사반의 곽채환, 이건 뭘까요? 네, 불상이죠. 네, 불상인데 이름은 윈강석굴 제이십굴 본존불 좌상입니다. 사암으로 만, 사암으로 만들어졌고요. 사암이란 모래가 섞인 아암반을 말하죠. 그죠? 사암, 아, 죄송합니다. 글씨가 조금, 네, 사암으로 만들었어요. 극락과 해탈을 열망하는 내용을 담고 있지요. 이때는 위진 남북조 시기였습니다. 자, 다음. 어, 옆에 있는 이 작품이 보이시죠? 이거는 수당나라 때, 특히 당나라 때, 어, 이사온이라는 사람이 그린 강범누각도라는 그림인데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 청록색을 많이 써서 청록산수라고도 불립니다. 이 시기는 인물화의 전성기였죠. 자, 이 수당시대의 다음은 송나라 시대인데요. 송나라 때는 여기 보시는, 어, 확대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마원의 산경춘행도라는 그림입니다. 어, 비단의 수묵담채로 그려진 것이고요. 남송 시기에 그려졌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것은 어, 곽희의 조춘도라는 그림인데요. 비단의 수묵담채화로 그려졌습니다. 이 남송, 북송, 특히 이 북송 시기에는 한림도화원이라는 직업 화가를 양성하는 기관이 따로 있었어요. 그래서 문인화가와 함께 양대 산맥을 어, 이루었습니다.
자, 다음 작품으로는 어, 여기 보면 난초 그림을 볼 텐데요. 난초, 이것 좀 잠깐 확대해서 볼까요? 자, 종이에 수묵으로 그렸고 묵난도라는 작품입니다. 작가는 정사초이고요. 원나라 때 그려진 것입니다. 원나라 때는 어, 이민족이었던 몽고가 중국을 침략해서 세워진 왕조, 왕조였고 한족을 아주 음, 가볍게 여긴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족이었던 이 정사초는 나라 잃은 서름을 이 난초라는 꽃에 비유해서 이 땅이 없죠, 그죠? 배경이 없죠. 그것을 표현하여, 표현하였습니다. 자, 이 원나라를 지나서 다음 명나라, 다시 한족이 이 나라를 다시 찾게 되었죠. 보시는 작품은 자금성이라는 작품인데요. 명나라 시대 때 만들어졌고 출입이 금지된 자주빛 성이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명나라 때는 회화에서 절, 아, 화원 중심의 절파화풍과 문인 중심의 오파화풍이 형성된 시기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 우리나라 조선 시기에 회화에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이지요. 다음 교과서 도판에는 아마 서가도라고 있을 텐데 팔 대 산인이 그린 팔, 아, 팔팔조도라는 그림입니다. 청나라 시대 때 그려졌고 남종화의 전성기 그리고 개성을 추구한 작가들이 많이 등장한 시기입니다. 아, 이 또한 교과서에는 없습니다. 교과서에 없어서 다른 도판으로 대체하였습니다. 아, 작가는 우에민준이라는 작가이고요. 웃고 있죠, 그죠? 네. 이분은 주로 웃는 그림을 많이 그리고 만들, 어, 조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웃는 것이 뭔가 좀 어색합니다. 문화혁명기의 암흑기를 지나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서양미술의 사조가 본격적으로 유입된, 아, 유입되어서 만들어진 작품들이지요. 자, 그래서 어, 오늘날의 중국 근현대 미술까지 보았습니다. 자, 다음. 네, 이것은 일 학년 오 반, 일 학년 오 반이네요. 그죠? 음. 자, 다음은 일본에 대해서 들어갈 텐데요. 여러분, 일본은 섬나라입니다. 그리고 개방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고 우리나라와 아주 밀접한 또 관계가 있죠. 중국은 우리나라와 직접 맞닿아 있고 일본은 바다, 어, 가까운 바다를 두고 일본과 가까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보실 이 작품은 어, 일본에서 가장 초기에 만들어진 신발형 토기라는 작품인데요. 기원전 삼천 년경에 만들어졌습니다. 벼농사가 시작되는 시기에 만들어졌고요. 다음 이것은 목조미륵 보살 반가 사유상이죠. 나무로 만들었고 높이가 음, 높이가 일 미터 이십삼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우리나라 건데 우리나라 작품과 많이 닮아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작품으로 보기도 하고 우리나라 영향을 많이 받은 작품으로 보기도 합니다. 아스카 시대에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보시는 이 작품은 노사나라는 불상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큰 최대의 불, 금동 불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금동이란 말은 금으로 도금을 하였다는 뜻인데 지금은 다 벗겨졌죠. 그죠? 네. 어, 나라시대의 작품입니다. 높이가 무려 십육 미터가 됩니다. 다음 겐지모노가타리라는 작품인데요. 어, 회관이라는 곳에 그려진 부분의 그림입니다. 이 주인공이 있고요. 사랑에 관련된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자, 이 시기는 헤이안 시대였습니다. 다음 여기 보면은 우악스럽게 생긴 분이 계시죠? 네, 이것은 어, 일본 도다이지 남대문의 인왕상인데요. 나무에 채색을 하였고 높이가 무려 몇 미터일까요? 자, 우리 오 반의 구 번근 몇 번일까? 아, 자, 몇, 높이가, 높이가 몇 미터 될까요? 한번 찍어보세요. 네, 팔 미터가 넘습니다. 되게 높죠? 나무로 만들었고요. 목조 채색을 하였는데 지금은 다 벗겨졌네요. 이 인왕상은 금강역사라고도 하며 우리 학교 오시면 미술실에도 어, 얼굴이 있어요. 그리고 수문장으로 불법을 수호합니다. 시기는 가마쿠라 시대이고요. 어, 이 가마쿠라 시대를 지나서 이제 모모야마, 아즈치 모모야마라는 시대를 거치게 되는데, 여기는 풍신뇌신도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병풍이고요. 어, 장벽화입니다. 그리고 종이에 금지를 석, 이제 활용해서 그린 것이고, 어, 미닫이 문, 요것이 서로 열고 닫는 미닫이 문에다가 그린 것입니다. 자, 이거와 관련하여서 이 성이 보이실 텐데요. 이 성은 오사카 성이, 성이, 어, 성입니다. 높이 오십오 미터의 어, 성으로서 성곽 건축이 발달했던 모모야마 시대의 작품이 되겠습니다. 어, 일본은 장식성이 참 강합니다. 자, 그리고 아, 다음으로 중요한 작품이 있는데요. 에도 시대에, 이것은 에도 시대에 그려진 그림이고요. 우키요에라는 그림입니다. 안도 히로시게라는 사람이 천팔백오십칠 년도에 그렸고, 이 우키요에라는 그림은 예, 밝은 색감과 배경, 구도 등이 인상주의, 특히 유럽의 인상주의 작가들에게 영향을 주어서 고흐가 정말 사랑한 화가로도 유명합니다.
그래서 요, 이 우키요에는 일본에서 아주 중요한 작품으로 알려져 있죠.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작품은 잠 못 드는 밤 앉아서라는 작품인데요. 나라 요시토모라는 사람이 만든 것입니다. 혼합 재료이고요. 높이가 이십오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천구백육십 년대 만화와 애니메이션의 영향을 받은 작품이 되겠습니다. 어, 일본은 이와 같이 현대는 어, 일본의 색깔을 찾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육 반이네요. 이제 육 반이다, 육 반인 걸 보니까 이제 거의 수업이 거의 다 진행돼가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인도 미술이 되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어떤 친구가 발로 밟았네요. 다음 인도 미술입니다. 자, 인도는 미리 수업을 하기 전에 크게 세 종교로 나누어집니다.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은 불교, 또 하나, 둘, 이 두 작품은 힌두교, 그리고 이것은 이슬람교, 이것은 종교가 없습니다. 이 세 종교에 따라서 작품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육 반의 권세준, 또 이 반, 이 번, 또 김도현. 자, 육 반의 김도현, 자, 잘 보고 있나요? 도현이 다음에 범수죠? 범수하고 시우다, 그죠? 음. 자, 범수야, 시우야, 수업 잘 듣고 있니? 자, 집중해서 듣습니다. 자, 이것은 마우리아 왕조 시대 때 만들어진 것인데, 마우리아 왕조 이전에 인더스라는 문명이 있었어요. 하지만 인도에서는 어, 최초의 통일국가로 만들어진 아소카 왕이, 아, 아소카 왕이 최초의 통일국가를 만들고 세운 어, 사사자 주두라는 작품이죠. 사자가 네 마리인데 이 사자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네, 부처를 상징합니다. 이때에는 불상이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총 높이는 이십일 미터가 됩니다. 아래로. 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아, 그리고 이 시기는 마우리아 왕조이고요. 자, 다음에 숭가 왕조 시대 때 만들어진 산치대탑이라고 합니다. 아, 탑은 이 스투파에서 유래된 어, 말로서 스투파가 그, 많이 건립이 되었죠. 탑은 승려들의 무덤입니다. 무덤. 자, 그리고 이 다음 시기는 쿠샨 왕조에 만들어진 작품들인데요. 한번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어떤가요? 자, 이것은 간다라 불상이고 이것은 마투라 불상입니다. 아, 불상 조각을 처음으로 만들어 불교 미술을 꽃피웠고요. 간다라 지방은 알렉산더 대왕의 침공 이후 그리스 로마 문화가 불교 문화와 결합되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그리스 로마에 나오는 인물과 비슷합니다.
반면에 이 작품은 마투라 카트라 출, 아, 마투라 카트라에서 출토된 보살상인데요. 같은 불상이지만 좀 다르죠, 그죠? 이건 동양인, 이건 서양인을 많이 닮았습니다. 하지만 이 두 양식이 합쳐져서 여기에 에, 굽타 왕조로 오게 되는데요. 굽타 왕조로 오게 되면서 간다라 마투라 양식이 융합되고 온화한 어, 융합되어서 참 온화하고 불, 우아한 불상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비스반타라 왕자입니다. 음, 한 부분이죠. 자, 다음 이 불교를 끝으로 이 힌두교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팔라바 왕조인데요. 팔라바 왕조의 아르주나의 고행이라는 작품입니다. 이것은 마의 조각인데요. 바위 절벽을 깎아서 만든 작품입니다. 음, 겐지스강의 하강이라고도 하는 거대한 작품이죠. 다음 촐라 왕조에서 만들어진 브리하 디스와라 사원인데요. 이것은 화강암으로 만들어졌고요. 높이는 육십육 미터가 넘습니다. 이 힌두교 작품들은 음, 감각적이고 대부분 관능적인 형태로 만들어지게 되죠. 자, 다음 작품은 어, 무굴 왕조 시대 때 만들어진 것인데요. 무굴 왕조는 이슬람 민족이 세운 왕조이다 보니 좀 다르죠. 네, 황제 샤자한이 사랑했던 왕비를 위해서 세운 어, 궁전입니다. 자, 다음 이 작품은 굽타라는 사람이 만든 총알이라는 작품이에요. 아, 이 인도는 천구백사십칠 년도까지 영국에 의해서 통치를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독립을 하고는 뚜렷한 색깔이 없다가 어, 현, 최근에는 이제 현실의 사회 문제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데 주력을 하고 있어, 있죠. 그래서 굽타라는 사람이 만든 네, 총알이라는 작품을 에, 보고 계십니다. 자, 인도 외에 또 동남아시아 미술이 있는데요. 자, 이, 이곳은 보로부두라는, 어, 인도네시아에 있는 보로부두르라는 작품이에요. 거대한 사원이죠. 높이가 무려 삼십일 미터가 넘습니다. 음, 엄청난 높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 캄보디아의 앙코르와트입니다. 사암으로 만들어졌고, 어, 이 동남아시아 미술의 특징은 인도와 중국 문화권의 영향을 받으면서 힌두교와 불교 미술의 발전이 있었죠. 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동남아시아 또 동아시아, 우리 아시아이다 보니까 서로 많은 영향을 주고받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마지막 일 학년 철반까지 왔네요. 네. 다음 시간에는 서양 미술사 선사에서 중세까지 수업을 하겠고요.
혹시 여러분 수업 들으면서 궁금한 사항은 게시판 커뮤니티에다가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나요? 자, 우리 칠 반의 권찬우 궁금한 거 없어요? 어, <laughs> 도현이는 궁금한 거 없나요? 네, 그러면 오늘 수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까지 안녕!